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영어식 사고 표현과 이와 더불어서 영어에 대한 한글 번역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The God Who Sees It All. 하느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31장 1절에서 16절 말씀인데 후반부에 가면 갈수록 같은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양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1절 낭독하면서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Jacob heard that Laban's sons were saying, Jacob has taken everything our fathers owned and has gained all this wealth from what belongs to our father. 네, 지금 보시면은 오늘의 영어의 묘미라고 할 수 있는 what이 있습니다. 이 what절, 흔히 우리가 듣기에도 좀 긴장해야 되는 단어고 말하기에도 좀 긴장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좀 숙달이 되지 않다 보면은 말하거나 들을 때도 오해의 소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죠. 그리고 야곱이 우리 아버지가 소유한 모든 것을 다 가져가 버렸어. Taken라는 단어 썼죠. 그리고 has gained. 영어는 같은 단어를 쓰는 거를 싫어하니까 또 gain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all this wealth, 이 모든 부를 다 가져갔어. 그게 다 어디에서 왔냐면은 우리 아버지의 갖고 있었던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됐어요. 아버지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것에서 다 가져간 거야. 이렇게 얘기가 됐죠. 이런 이 what을 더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연습 삼아서 제가 한번 낭독을 할 테니까 저처럼 따라하면서 자기 것으로 체화를 시키도록 하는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Jacob heard that Laban's sons were saying, Jacob has taken everything our fathers owned and has gained all this wealth from what belongs to our father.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2절 말씀 들어갑니다. 2절은 또 And Jacob noticed that Laban's attitude towards him was not what it had been. 여기도 what절이 나오게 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곱이 눈치를 챘어요. 그리고 라반의 태도가 예전 같지 않구나 라고 눈치를 챈 거죠. 자, 그 다음 3절은 좀 쉽습니다.
해석하기도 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건데 보죠. Then the Lord said to Jacob, "Go back to the land of your father and to your relatives, and I will be with you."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하느님의 계시를 받았죠. 야곱이 아버지의 땅으로 가서 또 가족과 함께 있어라. 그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노라 라고 하느님의 계시를 받았어요. 그리고 4절 말씀. So Jacob sent word Rachel and Leah to come out to the fields where his flocks wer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는 숙어적인 표현이 좀 있는데요. Sent word라고 해갖고 뭐라죠? 이거는 통보하다. 예. 레이첼하고 리아한테 말을 전달한 거죠. 그래서 나오라고, 마당으로 나와서 있으라고. 여기는 마당에는 어떤 마당이냐면은 가축들이 많이 있는 마당 같아요. 그러면 저는 4절 같은 경우를 이거를 영어로 식으로 지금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그림을 그리면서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쉽게 또 이해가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야곱이 있다고 생각하고 야곱이 send word라고 해갖고 통보를 하죠. 누구한테? 아주 예쁜 우리 레이첼한테. 그 다음에 또 다산의 여왕 리아한테 이렇게 말을 통보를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통보로 to come out 이렇게 field 라고 했어요. fields, fields 이렇게 마당으로 나와주세요. 근데 이 마당이 어떤 마당이에요? 이걸 where로 붙잡죠? Where his flocks wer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가축들이 이렇게 있는 동물들이 많은 곳이죠. 네. 제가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림을 잘 못 그릴 때가 있어요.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사진을 한 장을 착각 찍은 것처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재미있다. 영어가. 이렇게 좀 공부하는 방법도 또 익혀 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5절 말씀 또 들어갑니다. 5절. He said to them, "I see that your father's attitude towards me is not what it was before, but the God of my father has been with me." 아, 이제 야곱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he said to them, 이것도 레이첼하고 리아한테 얘기하죠.
내가 아버지의 태도가 좀 바뀌었음을 느꼈어 라고 지금 얘기하죠. 그리고 여기 또 what절이 또 있네요. 오늘 배웠던 거. 그리고 But the God of my father, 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항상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보면 야곱이 자기가 느꼈던 생각이 이 자매들한테, 두 자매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좀 더 얘기를 붙이려고 또 하나님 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었다는 식으로 자기의 논리를 또 펼치고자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배웠던 이 what을 또 낭독을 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He said to them, "I see that your father's attitude towards me is not what it was before." 예, 여기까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자, 그 다음 6절 말씀. You know that I've worked for your father with all my strength. 예, 이제 야곱이 이제 이야기를 이제 풀어서 나갑니다. 어떤 일이 있는지. 너희들도 알다시피 내 전심으로 전력으로 우리 장인어른한테 거의 엄청나게 일을 열심히 일을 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장인어른하기는 그렇고 여기는 보면은 너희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었어 이렇게 표현하기 낫겠죠. 네, 그리고 7절 말씀. Yet your father has cheated me by changing my wages 10 times. However, God has not allowed him to harm me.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나를 10번씩이나 품삯을 갖고 장난을 쳤어. Has cheated 이렇게 했죠. 그리고 하느님은 또 우리 외삼촌을, 그렇죠. 라반이 외삼촌이니까 외삼촌을 또 내가 피해를 보지 않게끔 해주셨어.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죠. 결국에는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줬다? 네, 야곱의 손을 들어줬다 라는 표현이죠. 자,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자, 8절. If he said, "The speckled ones will be your wages," then all the flocks gave birth to the speckled young. And if he said, "The streaked ones will be your wages," then all the flocks bore streaked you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하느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잠깐 이거를 해석하기 전에 단어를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 speckled, 그 다음 두 번째 streaked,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올 게 여기 있네요. spotted 이렇게 있어요.
네. 지금 보면은 첫 번째 speckled라는 단어는 작은 반점들이 있는 거, 뭐 얼룩덜룩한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streaked라는 거는 두 번째 요거 streaked라는 거는 줄무늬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spotted라는 거는 얼룩무늬, 특히 이제 물방울 무늬가 있는 거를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가 정리가 된다면은 8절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8절은 뭐냐면은 만약 얼룩진 거죠. 얼룩진 것이 가축들이 다 너의 품삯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로 그 새끼를 낳는데 다 얼룩진 새끼들로 나왔고, 그 다음 또 하나님이 또 뭐라 그랬어요? 이번에는 줄무늬가 있는 것이 다 너의 품삯이 될 거야 했는데 실제로 새끼를 낳는데 새끼를 낳는데 다 전부 다 그 줄무늬가 낸 새끼를 낳게 된 거죠. 그 다음 9절 말씀 들어갑니다. 9절 말씀. 그래서 So God has taken away your father's livestock and has given them to me. 그래서 하느님이 너의 당신의 아버지 모든 가축들을 가져왔고 그거를 나에게 주셨어 라고 하시고 이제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죠. 누가? 예, 야곱이 누구한테? 레이첼하고 리아한테. 그쵸? 그 다음 10절 말씀 볼게요. In breeding season, I once had a dream in which I looked up and I saw that the male goats mating with the flock were streaked, speckled, or spotted. 네. 이거는 10절은 자, 보면은 잠깐 해석하기 전에 이게 좀 이걸 봐야 될 것 같아요. The male goat, 요가 여기 주어가 될 것 같아요. 얘가 다 streaked, speckled, spotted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새끼를 낳는 시기가 됐을 때 내가 한번 한때는 꿈을 꿨는데 내가 눈을 들었었지. 눈을 들어 올려 보니까 이렇게 교미하는 수컷들이 여기 mating with the flock, 교미하는 수컷들이 이렇게 해석하죠. 전부 다 뭐였어요? 줄이 있거나 또는 얼룩이 지거나 또는 땡땡땡 반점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었죠. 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 다음 11절 말씀 들어갈게요.
The angel of God said to me in the dream, Jacob. I answered, Here I am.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느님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야곱아 라고 부르니까 내가 대답을 했어요. Here I am. 나 여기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12절 말씀. And he said, Look up and see what the male goat mating with the flocks are streaked, speckled, or spotted. For I have seen all that the Laban has been doing to you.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죠. 예, 12절 말씀을 이렇게 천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눈을 떠서 한번 봐봐라. 모두 교미를 하고 있는 수컷들이, 수컷의 염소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되어 있어요? 줄이 있고 얼룩져 있고 또 점이 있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내가 전부 다 라반이 너한테 한 행동들을 내가 봐왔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네, 그 다음 13절 넘어가도록 할게요. 13절. I am God of Bethel, the where you anointed a pillar, and where you made a vow to me. Now leave this land at once and go back to your native land. 하느님의 천사가 이제 얘기를 하죠. 나는 베델의 하느님이다. 거기서 너가 기둥에다가 기름을 부어 넣어 주었고 또 거기서 너가 나한테 절을 해 주었고 했다. 하지만 이제는 이 땅을 떠나라. 그래서 너가 있는 그 고향으로 다시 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4절 들어갑니다. Then Rachel and Leah replied, Do we still have any share in the inheritance of our father's estate? 이제는 설득 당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야곱이 레이첼하고 리아한테 얘기했는데 이제 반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로부터 더 이상 뭐 유산이나 유업을 받을 게 있을까? 라는 식으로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15절 말씀 볼게요. Does he not regard us as foreigners? Not only has he sold us, but he has used up what was paid for us. 아, 여기도 오늘 또 what이 나오네요. <laughs> 이런 표현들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15절 말씀 볼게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방인으로 생각하지 않겠어? 오직 아버지가 우리를 이제 팔기도 했었고 우리가 돈 모았던 모든 것들을 다 써버렸잖아. 다 뺏어갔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16절 말씀 또 들어갈게요. Surely, surely all the wealth that God took away from our fathers belong to us and our children. So do whatever God has told you. 이렇게 합니다. 결국에는 이 두 자매가 결단을 내리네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가져간 게 우리 아버지로부터 가져왔던 모든 재산들은 우리한테 귀속되어 있는 거고 우리 자녀들을 위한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so do whatever God has told you. 하느님이 당신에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이행하세요 라고 수긍을 합니다. 결국에는 라헬과 레아는 결단을 내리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야곱도 마음이 흔들렸던 부분들을 정해놓고 이 땅을 떠날 준비를 채비를 하겠죠. 우리가 이제 저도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결단력이 없거나 자기 뜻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 어떤 꿈이나 다른 사람의 말과 대화를 통해서 그걸 확고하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람 심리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라헬과 리아 모두 다 그렇게 한 목소리로 결단력을 낸 것도 저한테는 참 신기하게 느껴졌는데, 하느님의 섭리가 이미 앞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야곱의 뜻이 하느님의 뜻으로 이렇게 되는 것처럼 또 보여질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다 이전부터 앞서 하느님의 뜻이 있었구나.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렇게 새로운 출발 선상에 놓일 때 신중하고 결단을 내릴 때도 여러 사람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결정을 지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또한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내 결단과 내 고집이 아니었는가, 또 방향 점검을 해야 할 것 같고, 또 하느님이 또 우리 전부를 보고 계시니까 만약 내가 억울한 일이 생기더라도 야곱이 항상 승리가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도 승리가 될 수 있게끔 믿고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족한 또 저의 영어 공부와 성경 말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구독은 몰라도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